자, 이 사주도 보니까 세력을 보니까 뭐야? 요거하고 두 개밖에 없잖아. 그렇죠? 두 개밖에 없으니까 뭐야 이거? 목화가 금수를 잡는데 천간에 경금이 떴는데 을경합으로 잡았죠? 을경합으로 잡았어. 그러니까 이거 뭐야? 적포죠? 적포야. 그러니까 세력으로 보면 무슨 운이 좋은 거야? 금수운이 길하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보면 축이니까 운이 남자가 을이니까 역행이잖아. 역행. 그렇죠? 그러면 금수운이 길하다 그랬는데 대운을 보니까 축, 자, 해, 술, 유, 신. 금수운으로 갔죠? 그러니까 일찌감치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토금 상관격이죠? 토금 상관격에 뭐를 봤어? 인성을 봤잖아. 그렇죠? 토금 상관격에 인성을 봤으니까 원래 요거는 뭐야? 관직이죠? 원래 이제 이렇게 보면 관직으로 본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또 이거 보니까 세 번째 사주에 재가 없잖아. 그렇죠? 사주에 재가 없으면 뭐가 재야? 식상이 재죠? 그러면 이 경금이 이게 재야. 그러면 재는 적고 여기서 보면 뭐 인성이 많고 그래서 크게 이게 경금이 재면 요게 뭐로 바뀌었어? 재고로 바뀌었죠? 경금이 재면 이 재고, 이게 재야. 재고야. 그러니까 재고가 되니까 사축합, 충미충 요게 뭐로 바뀌었어? 요게 재로 바뀌었죠? 재로 바뀌었잖아. 그 다음에 요거는 요것도 재주? 재구하고 합충을 하면 다 재잖아. 얘가 하면 재, 그러면 합했으면 얘도 뭐야? 얘도 재잖아. 그래서 보니까 사주에 재가 엄청나게 많어. 그런데 관은 하나죠? 관은 하나야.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다르게 보면 뭐로 보냐면 관통재격. 자, 관통재가 되니까 관이 뭐가 됐어? 재로 바뀌었죠? 관이 재로 바뀌었으니까 또 인성도 재로 다 바뀌었죠? 인성도 재로 바뀌었어. 왜? 여기는 사화나 이런 게 다 재로 바뀌었으니까. 그러니까 관통재격이는 관도 재가 됐고 인성도 재하고 합하면서 재로 바뀌었죠? 인성도 재로 바뀌었어. 그러니까 토금상극에 인성을 봐갖고 관직인 줄 알았더니 인성이 뭐야? 재를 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재로 다 바뀌어. 그래서 이 사람은 실질적으로 뭐야? 사업가가 되는 거야, 사업가. 그래서 사주 전체가 다 재로 바뀌었으니까 거부다 이런 거. 그리고 요게 두 개, 요게 뭐야, 요거. 재고가 몇 개야? 두 개잖아, 사주에. 사주에 재고가 두 개고 인성이나 관이 재로 바뀌었잖아. 이러니까 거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사주는 거부팔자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세력이 오면 적포죠, 이거. 그렇게 이제 보는 거야. 그런데 이 사주는 아까 이 세력 있잖아, 세력. 세력으로 볼 때 이게 경금이 하나 떴는데 을경합으로 잡았다고 그랬잖아. 근데